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께 미래지향적이고 혁신적인 자동차 삼성 SM Pickup 이천이십육 Amin 사더블유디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미래형 이동수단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먼저 이 트럭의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광택 있는 노란색 외관은 단순히 눈길을 끄는 색상이 아니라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강조합니다. 전면의 삼성 에스엠 로고와 에스엠 Amin 번호판은 브랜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보여주며 후면의 삼성 브랜딩은 고급스러움과 신뢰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이 차량은 사륜구동 사더블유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독창적이고 선형적인 디자인으로 트럭의 첨단 이미지를 더욱 강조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선사합니다. 실내와 편의성 또한 뛰어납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현대적인 인테리어, 스마트 기술의 접목은 운전자와 탑승객 모두에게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트럭은 단순한 운송 수단이 아니라 사용자 중심의 혁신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외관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성능과 기술에서도 뛰어난 혁신을 보여줍니다. 사더블유디 시스템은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다양한 기후와 지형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최신의 서스펜션과 차체 설계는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하여 장거리 운전이나 험난한 도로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 기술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차량과 완벽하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 모니터링, 자동 주행 보조 시스템 등 첨단 기능은 운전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며 안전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어두운 도로에서도 시야를 극대화하며 주변 차량과 보행자를 감지하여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이 트럭은 단순히 크고 강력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적 설계로 연비 효율성과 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전면의 공격적인 라인과 후면에 세련된 삼성 브랜딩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또한 내부 공간은 운전자와 탑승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넓은 실내, 인체 공학적 시트, 첨단 디지털 계기판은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스마트폰과 연결 가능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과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입니다. 기술, 디자인, 성능이 결합되어 단순한 트럭을 넘어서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에게는 일상과 업무, 여가 활동 모두에서 높은 효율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며 동시에 강력한 브랜드 정체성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께 미래지향적이고 혁신적인 자동차 삼성 SM Pickup 이천이십육 Amin 사더블유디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미래형 이동